안녕하세요. 장심이 지극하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중요한 순간에 배가 아팠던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지원사업 최종 면접에서 십오 분 피티 발표만 남겨두고 대기했을 때가 생생합니다. 떨어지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라 너무 긴장했는지 발표 직전에 설사가 계속 나와 화장실을 들락날락 했었는데요. 어찌저찌 발표는 잘 마쳤지만 그때 상황은 정말 아찔했습니다. 최근 과학계에서는 우리 장 속에 사는 수십조 마리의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단순히 소화만 돕는 게 아니라 우리의 기분, 면역력, 그리고 심지어 행복감까지 다양한 건강 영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즐겨 마시는 사람들은 장내 유익균이 여덟 배 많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커피 속에 클로로겐산이 장내 유익균을 증식하는 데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초가공식품과 대장암이 연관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터프츠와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초가공식품을 많이 먹는 남성은 대장암 발병률 위험이 이십구 퍼센트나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초가공식품이 장내 유해균을 늘리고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좋은 연구는 없을까요? 있습니다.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의 장에는 건강한 미생물이 잘 분포가 된다라고 합니다. 특히 베이오넬라라는 세균이 운동 시 생기는 젖산을 분해하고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장내 신경을 자극해 뇌의 도파민을 분비하도록 촉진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린 시절의 식습관이 정말 영향이 크다고 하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대 연구진에 따르면 어린 시절의 식습관이 평생 장내의 미생물 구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건강한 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우리의 작은 습관들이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긍정적인 습관과 부정적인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습관에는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시는 거, 그리고 식이섬유와 발효식 많이 먹어주는 거, 그리고 적당한 커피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는 거, 그리고 브레인 명상을 해주시는 게 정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음, 이럴 때 우리의 장내 유익균이 증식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스트레스 지수는 낮아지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럼 부정적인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초가공식품, 가공육, 설탕, 기름진 음식을 먹는 것, 그리고 과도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그리고 수면 부족과 운동 부족이 있는데요. 이럴 때 면역력이 저하가 되고 장 건강이 악화가 되고 장 기능이 저하하는 결과가 이어집니다. 이런 습관들이 장내 미생물의 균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저희 장심이 지극하다에서는 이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장 건강을 위한 실천적 루틴을 개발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브레인 명상 호흡법입니다. 이거는 장 이완에 초점을 맞췄는데요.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양손을 아랫배에 올려줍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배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껴줍니다. 입으로 길게 후 하고 내쉬면서 배를 등 쪽으로 부드럽게 끌어당깁니다. 이 호흡을 오 회 이상 반복하면 장이 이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호흡법의 효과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낮춰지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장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장내 환경이 안정화되면서 유익균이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장심이 지극하다 회원분들은요, 이 호흡법을 실천 후 장 불편함이 현저히 줄었다고 나눔을 하곤 하는데요. 그만큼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건강 브레인 체조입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양손은 배 위에 올립니다. 상체를 좌우로 천천히 십 회 돌려주시면서 복부를 가볍게 마사지합니다. 이후 양손으로 배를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문질러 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복부에 집중하면서 꼭 반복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체조의 효과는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장내 미생물의 활동을 활성화시킵니다. 변비 예방, 그리고 가스 배출, 소화불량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장내 환경이 개선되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복부 마사지인데요. 장내 미생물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누운 자세에서 손바닥을 따뜻하게 비빈 후 배꼽 주위에 손을 올려줍니다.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작은 원부터 시작해 점점 큰 원을 그리며 삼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해줍니다. 이때 적당한 압력을 주되 통증이 느껴지지 않도록 하는 게 핵심인데요. 이 복부 마사지의 효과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연동운동을 자극해 장내 미생물 활동을 도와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해서 경직된 장을 이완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저희 장심이 지극하다에서는 이 장 마사지를 브레인 명상 호흡법과 결합해서 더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과 장 건강을 위한 일상 속 실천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습관까지 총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아침에는 기상 후에 삼 분간 브레인 명상 호흡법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점심에는 식사 전후로 오 분간 장건강 브레인 체조로 소화를 도와주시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저녁에는 취침 전 삼 분간 장내 미생물을 활성화하기 위해 복부 마사지로 장을 편안하게 해주세요. 스트레스도 낮아지고 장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식습관으로는 초가공식품을 줄이고 발효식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늘려서 식사를 해보시면 아주 도움이 됩니다. 이 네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장내 미생물 환경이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과 우리의 생활 습관은 깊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브레인 명상, 그리고 호흡법, 체조, 마사지까지 저희 장심이 지극하다에서 실제로 효과를 검증한 방법들입니다. 여러분은 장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브레인 명상, 체조, 마사지를 실천해 보시고 효과를 경험하셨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장심이 지극하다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장 건강과 브레인 트레이닝 솔루션, 그리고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장심 지극히 챙겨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